안녕하십니까, 전농 동지 여러분. 공공농업 실현을 위한 농민기본법 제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농업 실현은 시대적 요구하고 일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먼저 세계적으로 신자유주의 체제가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미국식 자본주의는 문제가 있다. 이런 의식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걸 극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은 코로나19의 대유행을 통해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서구 자본주의, 불평등과 불행을 가져오고 있고, 이런 자본주의적 방식, 결국은 우리의 인류의 미래는 아니다. 이런 체제가 아닌 새로운 체제를 만들어야 한다는 사회적인 국제적인 여론이 끊임없이 이제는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후위기는 환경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온 이 사회가 이런 방식으로 운영되어서는 안 되겠구나. 새로운 운영 방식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경각심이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지역의 양극화, 지역 소멸이 굉장히 많은 걱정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농촌 사회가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굉장히 의미 있는 사건은 촛불혁명이었습니다. 국민들이 표 찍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주권자로서 당당히 나선 겁니다. 그리고 21대 국회는 이런 촛불혁명의 사회적 흐름을 타고 국민의힘, 수구 세력을 소수 세력으로 밀어내고 개혁을 이뤄낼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헌법을 바꾸는 개헌을 빼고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또한 국제적으로도 유엔 농민권리선언이 제정됨으로써 농업에 대한 인식, 농민에 대한 권리 이런 것이 새롭게 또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농업의 가치관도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농업도 마찬가지로 돈벌이 수단, 그래서 자유무역해서 부족한 것은 수입해서 먹고, 그리고 우리도 시장을 활짝 열어가지고 많이 수출하고 많이 수입하면 되지 않냐, 돈만 많이 벌면은 식량이야 무진장 수입하면 되지 않냐, 이런 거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경쟁력 있는 농업 기업을 만들자, 규모 있게 하자.
그리고 농업정책은 민영화하자 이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농촌사회도 도시처럼 만들어가자, 도시화 산업화자 이런 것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었습니다. 거대 도시를 만들고 농촌사회도 산업시설을 유치하고 이런 걸 서로 경쟁적으로 해왔던 겁니다. 이제 그런 사회가 돼서는 안 된다. 새로운 어떤 농업을 만들어야 한다. 농촌사회를 만들어야 한다. 이런 의식들이 이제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롭게 나타나는 단어들이 식량 주권, 지역 자립, 공동체, 생태 환경, 공익성, 지역화 이런 겁니다. 지역에 맞게끔, 그 나라에 맞게끔 식량은 자주적으로 주권으로서 실현돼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농민들도 기업화하고 자본주의적으로 규모 있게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그리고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생태 환경을, 생태 공동체를 만들어야 한다. 이런 의식들이 이제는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농촌 사회도 도시처럼 거대하게 만들고 산업화되는 이런 농촌이 아니라 농촌 사회의 특성을 살리는 그러한 사회로 만들어야 한다. 이것이 결국은 우리 사회의 새로운 대안이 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농업을 새롭게 전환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은 우리나라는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법률을 제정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농업에 적용되고 있는 법은 농업식품산업기본법입니다. 이 농업식품산업기본법은 2000년대 초에 만들어졌습니다. 2000년대 초는 어떤 시절이냐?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FTA가 가장 많이 맺어진 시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농업식품산업기본법은 시장 개방, 시장 원리가 철저히 중심이 된 법입니다. 이제 이런 법으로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낡은 농업 체계인 겁니다. 이제 봄이 되고 있습니다. 봄이 되면 겨울옷을 벗고 새로운 옷을 입듯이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농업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농업은 공공농업을 실현하는 것이다. 그러면 공공농업이 무엇이냐? 그것은 돈벌이 농업이 아니라 시장 개방하는 농업이 아니라 이제 농업은 공공보험으로 국민의 이익에 맞게끔, 모두의 이익에 맞게끔 운영돼야 되는 그런 농업이 돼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농업, 농촌, 농민에 대한 새로운 변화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농민에 대해서는 농민의 기본권을 보장해야 되고, 그리고 농업은 공영화해야 되고, 어떤 민영화하고 시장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국가 관리 체계 내에서 운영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농촌 사회는 기업의 이익, 그런 개발의 목표, 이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농촌 사회로 운영돼야 한다. 이게 공공농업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이걸 실현하기 위한 네 가지 의제를 대략 말씀드리자면 크게 농산물, 농지, 농민, 농촌이 여기 해당됩니다. 농산물에 대해서는 주요 농산물 공공수급제를 통해서 식량 주권을 실현해야 됩니다. 농민들이 생산하는 농산물에 대해서는 국가가 철저하게 생산체계, 공급체계, 소비체계를 국가 체계 내에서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농민들에게는 생산비를 보장하고 소비자들에게는 농산물 가격의 폭등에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식량 자급률을 이제는 국가가 책임지고 안정적으로 달성을 해야 됩니다. 농지에 관련해서는 이번에 LH 사태에 봤듯이 농지는 국가 책임하에서 소유되고 관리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비농민 소유의 농지는 몰수하고 이제는 농민들에게 이것을 관리할 수 있도록 줘야 됩니다. 그리고 농민들에게는 기본권, 즉 농산물 가격결정권, 농업정책 결정을 할 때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본 생활을 보장해야 됩니다. 농민들의. 농사만 지으면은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을 수 있도록 기본 생활을 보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농촌은 지속 가능한 농촌이 되기 위해서는 주민들의 행복 추구권을 보장해야 됩니다. 기업의 이익을 먼저 우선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살고 있는 주민들의 권리를 우선해야 됩니다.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농업 식품산업기본법을 전부 개정해서 농민기본법을 제정해야 됩니다. 이 농민기본법에는 저는 이런 것들이 담겼으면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토론했으면 하는 겁니다. 첫째는 기본 원칙을 바꿔야 됩니다. 현재 농업식품산업기본법의 원칙은 시장경제 원리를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폐기시키고 앞으로 농업은 공공의 이익에 맞게 운영한다는 것을 명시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공공농업을 실현할 수 있는 법적 기초가 마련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농민들의 권리를 법에 명시해야 됩니다. 농민들의 교섭권, 즉 가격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농민들의 생활을 공무원 수준에 육박할 수 있도록 보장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식량 주권을 명시해야 됩니다. 주요 농산물 공공수급제를 실시하고 식량 주권을 실현하기 위해서 식량 자급률 목표치를 의무사항으로 분명하게 명시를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무분별한 시장 개방을 중단한다는 것을 법률에 명시해야 됩니다. 다섯 번째, 농지의 공영화를 명시해야 됩니다. 경자유전 원칙을 선언적으로 명시하는 정도에 불과합니다. 현재는. 이것이 아니라 농지의 공영화를 명시함으로써 그리고 비농민 소유를 금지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법에 명시를 해야 됩니다. 여섯 번째는 농민수당을 법제화시켜야 됩니다. 농민수당을 지자체 사업이 아니라 이젠 국가 사업으로 농민기본법에 담아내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 농촌사회의 지속성을 위해서 기업의 권리보다 주민의 권리를 우선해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법에 명시를 해야 됩니다. 여덟 번째는 농업재해에 대한 국가적 대책을 또한 명시해야 됩니다. 기후위기를 통해서 보았듯이 농민들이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는 자본가들이, 대기업들이 만들어 놓고 그 피해를 농민들이 보고 있는데 당연히 이것은 국가가 책임지고 해결을 해야 됩니다. 아홉 번째는 여성 농민들의 권리가 선언적으로 명시될 것이 아니라 앞으로 농촌사회 모든 분야에 여성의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다듬어져야 됩니다. 열 번째, 통일농업입니다. 통일농업은 유엔이라든지 미국 제재 이런 거 관계없이 농업 부분에 있어서는 민족의 이익에 맞게끔 운영된다는 것을 명시함으로써 어떠한 외세라든지 어떠한 국제 환경에 흔들리지 않도록 이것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11번째로 농민기본법을 제정을 할 때 정의를 바로 세워야 됩니다. 농업인 이런 용어들은 이제 없애야 됩니다. 농민으로 정의를 해야 되고 농촌, 후계농, 귀농인 이런 것도 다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농업정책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기초가 만들어집니다. 기타 농업인의 날 11월 11일로 되어 있는데 농민의 날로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기업 농업 진출도 금지할 수 있는 것도 내용을 담아내야 됩니다. 이런 등등 농민기본법에는 다양한 내용들이 들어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 농민기본법 제정, 즉 공공농업 실현은 농업혁명을 실현하는 겁니다. 그동안 1950년부터 2020년까지 70년 농업을 이제 갈아엎고 새로운 100년을 준비하는 농업혁명을 시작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전농이 그리고 민중이 진보집권, 농민집권을 통해서 완성되리라고 생각합니다. 1, 2년 안에 완성되는 이런 단순한 단기간적인 사업이 아니라 우리 농민운동이 모든 힘을 써서 반드시 완성돼야 될 이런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인 방향을 가지고 하나하나씩 전진시켰으면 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직접 나서야 됩니다. 여러분들 민주당의 모습을 봤듯이 보고 있듯이 민주당에게 맡겨서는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후퇴해버립니다. 농민 스스로 나서서 공공농업 실현을 위한 농민기본법 제정운동에 적극 나섭시다. 그리고 이것은 농민들 부문별로 과제별로 적극 자기의 내용을 가지고 나서야 됩니다. 축산인은 축산인의 과제를 가지고, 귀농인들은 귀농인들의 자기 과제를 가지고, 여성농민은 여성농민의 과제를 가지고, 그리고 현재 싸우고 있는 풍력 태양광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농민들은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나서야 됩니다. 이걸 통해서 농민기본법 제정을 통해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길로 하나씩 만들어가고 그 길로 우리 모든 농민들이 뭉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전농부터 농민기본법 제정운동에 공공농업 실현운동에 모두가 하나같이 나서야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짧게는 11월 민중총궐기에 공공농업 실현을 위한 범국민운동으로 그리고 농민대중운동으로 더욱더 키워나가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전농뿐만 아니라 농민단체 그리고 농업을 사랑하는 전문가들, 소비자단체, 모든 단체들을 모아서 공공농업 실현을 위한 힘있는 이런 연대기구들을 구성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공공농업 실현은 단순히 농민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국민의 문제, 국가적 문제로 발전시켜 나가서 짧게는 대통령 선거, 지방선거에서 이런 문제들이 국가적으로 중요하게 다뤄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